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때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칙령을 내려 온 세계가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구레뇨가 시리아의 총독으로 있을 때에 시행한 것이다. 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설명하면서 역사성이 있다는 것과 그리스도의 나심은 구약의 예언이 성취된 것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자신이 점령한 지역의 백성들에게 세금 확보를 위해 호적 등록을 명령하게 됩니다. 평생 갈릴리 나사렛에서 목수 일을 하면서 그 지역을 떠날 일이 없었던 마리아와 요셉은 다윗 가문의 자손이기 때문에 이 황제의 명령을 따라 만석의 몸을 이끌고 베들레헴으로 가게 됩니다. 결국 미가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다윗의 동네에 베들레헴에 마리아가 아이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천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누가는 하나님께서 그 뜻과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로마 황제를 통해서 호적을 명령함으로 결국에는 마리아와 요셉이 구약의 약속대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출산하도록 경륜하신 것입니다. 천하 만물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세상의 모든 권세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말씀을 성취하셨으며 또 성취해 가십니다. 천지가 없어져도 주의 말씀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세상의 피조물을 신뢰하며 의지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뢰하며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그 말씀을 붙드는 자에게 믿음이 실상이 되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를 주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